예, 안녕하십니까. 유압회로 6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로도 limit switch 3개를 이용한 거여서 중간에 속도가 변경되는 그런 회로가 되겠고요. 중간 속도를 변경하기 위해서 2포트 2위치 방향제어 밸브와 여기 있는 스로틀 밸브, 교축 밸브를 설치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진 시에 안전회로를 구성하기 위해서 counter balance 밸브 회로를 구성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또 여기 좀 특이하게 펌프에서 역류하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체크 밸브가 하나 더 추가가 됐죠. 예, 그런 회로가 이 회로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푸시 버튼 1번을 누르면 K1이 자기유지가 되고요. K1이 동작함에 따라서 Y1이 동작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Y3는 동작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현재 normal open 타입이죠. 평상시 열려있는 이런 거여서 실린더가 Y3 솔레노이드 밸브, 2포트 2위치 솔레노이드 밸브를 통해서 압축유가 흘러 들어가기 때문에 빠른 운동을 LS2까지는 빠른 전진 운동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LS2 버튼을 LS2 limit switch가 눌리면 K2가 자기유지가 되기 때문에 Y3가 열리는 거죠. Y3가 ON이 되는 순간 원래 흘러가던 관로가 차단이 됩니다. 요 막혀있는 관로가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압유가 교축 밸브로만 흘러 들어가는 거죠. 교축 밸브로만 압유가 흘러 들어가기 때문에 LS2부터는 느린 속도로 전진을 하게 됩니다. 그런 상태로 LS3를 만나게 되면 K3가 작동이 되고 K3가 작동이 되면서 Y1과 Y3는 모두 off가 됩니다. off가 되기 때문에 기름이 빨리 빠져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후진할 때는 Y2가 작동을 해서 압유가 체크 밸브를 통해서 빠르게 밀어내고요. 여기 차여져 있던 압축유도 솔레노이드 밸브, 2포트 2위치 솔레노이드 밸브를 통해서 빨리 빠져나오게 되겠습니다. 실제 이제 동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포트 2위치 normal open 타입이고요. 회로랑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유압회로 유압 구성품의 배치를 보여드리는 거고요.
원래 압유에서 지금 체크 밸브가 있는데 지금 체크 밸브 연결이 안 되었죠. 예, relief 밸브 쪽과 이쪽에 압축 밸브를 이용해 가지고 압력계와 relief 밸브 이용해서 압력 맞춘 거고요. 보시는 것처럼 4포트 3위치 밸브에 T자 관이 필요해서 T자 밸브를 설치를 한 거고요. 예, 지금 연결한 라인이 옆으로 나와서 2포트 2위치 솔레노이드 밸브의 P단에 연결을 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교축 밸브죠. 예, 교축 밸브를 이용해서 T자관 위쪽에 하나 연결을 한 거고요. 거기에서 나온 라인을 압력계를 T자 관 이용해서 압력계를 이용해서 그냥 연결을 한 거죠. 그래서 압력계에서 실린더로 연결을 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 왼쪽 라인을 다 연결이 되었고요. 예, 실린더 전진 쪽에, 로드 쪽에서 나온 압유를 압력계에 지금 연결을 했고요. 압력계 4개가 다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relief 밸브죠. relief 밸브의 P포트에 지금 연결을 하였습니다. T자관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B포트에 T자관이 필요해서 T자관 연결을 하였고요. 예, relief 밸브에서 나온 라인을 B포트에 지금 연결하는 모습입니다. 체크 밸브죠. Relief 밸브와 체크 밸브를 이용해서 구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보시는 것 같이 체크 밸브를 연결을 B포트에 해서 T자 관로인 이 부분에 연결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탱크로 가는 라인을 연결을 했죠. 아직 이 부분은 지금 빠져 있습니다. 연결을 P포트 부분에 했어야 되는데 연결이 지금 안 되었죠. 요 이전에 했어야 되죠. 이 부분에 했어야 되는데 지금 되지 않았습니다. 이 P포트가 아니라 펌프에서 올라오는 요 라인에 체크 밸브를 연결을 했어야 되는데 연결을 하지 않았네요. 네, 플러스에서 스위치를 거쳐서 K4 릴레이 A 접점을 거쳤고요. A 접점 거쳐서 나온 것이 K3 B 접점으로 이동을 해야 되겠죠. 네, K4 A 접점이고요. 네, A 접점 거쳐서 나온 게 K3 B 접점을 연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K3 B 접점에서 나온 라인을 K1 릴레이에 연결을 했고요. 그라운드 라인 빠졌죠. 지금 플러스에서 자기유지 라인부터 연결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K4와 K3 사이에 연결을 했고요. 릴레이 아직 연결이 안 됐죠. 플러스에서 LS2 연결한 거고요. LS2에서 나온 라인을 K1 A 접점에 연결하는 모습입니다. A 접점 나온 라인을 K2 릴레이에 연결을 했고요. 찾았죠. 이제 연결하는 것을 확인을 해가지고 지금 연결하는 모습입니다. 요 앞에 라인이 빠져서 연결을 했고 K2 릴레이에 그라운드에 연결하는 모습입니다. 네, 이어서 플러스에서 K2 A 접점 연결을 했고요. 자기유지 라인이죠. 그래서 A 접점에서 나온 라인을 LS2하고 K1 접점에 연결되는 이 라인에 연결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인 위쪽이죠. 뭐 아래쪽에다 해도 상관이 없고 위에다 해도 상관이 없죠.
플러스에서 LS3 limit switch 연결이 되었고요. LS3 limit switch에서 나온 라인이 K2 A 접점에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네, 이 부분이죠. 두 번째 K2 접점이요. 개수를 잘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K2 첫 번째, K2 두 번째, 두 번째 라인에 연결하시면 되고, 나온 라인이 K3 릴레이에 연결을 하였습니다. 네, 릴레이에서 나온 라인을 0V에 연결을 했고요. 자기유지 라인이죠. K3 A 접점 거쳐서 나온 라인을 K4 B 접점에 연결을 하였습니다. K4 B 접점 나온 라인을 K2와 K3 릴레이 사이에 있는 라인에 연결을 하였고요. 네, 플러스에서 LS1 A 접점이죠. 네, A 접점에 연결을 했고요. A 접점에서 나온 라인을 K4 릴레이에 연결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K4 릴레이에서 나온 라인을 0V에 연결했고요. 출력부 플러스에서 K1A 접점, K1A 접점을 거쳐서 나온 라인을 K3 B 접점에 연결을 하였습니다. 네, 이 부분이죠. K3 B 접점에서 나온 라인을 Y1에 연결하였고요. 네, 0V 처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네, 0V에 연결을 하였습니다. 네, 두 번째 라인, 네, 0V 그라운드 처리부터 지금 하고 있죠. 네, 끝에서 두 번째 라인 플러스에서 K2A 접점 거쳐서 나온 라인을 K3B 접점 연결을 하고요. K3B 접점에서 나온 라인을 Y3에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Y3 연결하는 모습인데 지금 회로에서 K3 접점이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를 사용하기 때문에 접점이 부족하죠. 하나의 릴레이당 A 접점, B 접점, 그러니까 C 접점 세트가 4세트가 되기 때문에 다섯 개를 쓰려면 하나를 점프해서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플러스에서 플러스, 이건 그냥 마이너스 연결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접점을 확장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릴레이 하나를 추가를 했습니다. 플러스에서 K3 A 접점 거치고요. A 접점에서 거쳐서 나온 라인을 Y2에 연결하는 영상입니다. 중간 LS2부터 속도가 조절돼서 전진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후진 속도도 마찬가지로 빠르게 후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전진 시 압력을 또 맞춰야 되기 때문에 릴리프 밸브를 이용해서 전진 시에 2메가파스칼 또는 3메가파스칼 원하는 압력이 되도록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3메가파스칼에 맞췄죠? 네, 전진할 때 3메가파스칼에 맞춰지는 모습이 보입니다. 요거 조건에서는 2메가파스칼이었기 때문에 여기는 릴리프 밸브 조절 밸브로 2메가파스칼에 맞추면 되겠고, 지금은 3메가파스칼에 맞춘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유압회로 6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